오늘 본문의 상황은 왠지 낯설지가 않습니다. 이 장에서도 이와 같은 상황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 장에서 느부갓네살 왕은 꿈을 꾸고 영혼의 두려움이 생겨 술사들과 지혜자들을 불러 그 꿈을 해석해 달라고 명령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은 그 꿈에 이어 두 번째 꾼 꿈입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반응이 그때와 다르지 않습니다. 신앙적으로 볼 때 그는 치명적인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는 이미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했고 그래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높여드렸음에도 근본적인 변화가 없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다니엘을 통해 그 꿈을 풀이해 주셨음에도 그는 같은 상황에서 또 어찌할 줄 몰라 사람들을 불러 자신의 꿈에 대한 해석을 듣고 싶어 했습니다. 그는 풀무불과 사자굴에 들어갔던 다니엘과 세 친구들이 아무 일 없이 살아나오자 온 나라에 조서까지 하고 공포하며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그런데 바로 다음 절에서 그가 전혀 변화된 것이 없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사람이 어떤 일을 경험하, 경험했으면 그와 유사한 일이 발생했을 때 그 문제를 대하는 태도나 방식이 달라져야 하는데 그는 전혀 달라진 것이 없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나 느부갓네살이 내 집에 편히 있으며 내 궁에서 평강할 때에 한 꿈을 꾸고 그로 말미암아 두려워하였으니 곧 내 침상에서 생각하는 것과 머릿속으로 받은 환상으로 말미암아 번민하였었노라. 이러므로 내가 명령을 내려 바벨론의 모든 지혜자들을 내 앞으로 불러다가 그 꿈의 해석을 내게 알게 하라 하였더라. 그의 반응도 문제를 풀어가는 방식도 달라진 것이 없습니다. 문제를 대하는 방식은 여전히 두려움으로 가득했고 그 문제를 풀어가는 건 역시 인간적입니다. 그런데 이 모습을 보면서 이것이 우리의 모습이 아닌가. 우리도 말씀에 은혜 받고 때로는 감동도 받습니다. 그런데 근본적으로 삶의 변화는 일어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느부갓네살은 크고 놀라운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하고 감격하고 찬양까지 했으면서도 어떻게 이렇게 안 바뀔까? 우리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우리도 놀라운 체험을 하고 기도 응답도 받았음에도 아무런 변화가 없습니다. 옛날 모습 그대로 문제투성이로 살아갑니다. 왜 이렇게 변화가 일어나지 않는 것일까?
오늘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면 먼저 우리가 변화되지 못하는 것은 교만하기 때문입니다. 겸손해져야 변화가 일어납니다. 사절을 보면 느부갓네살 왕이 자신의 신병과 관련된 꿈을 꿀 당시 그 상황에 대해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는 자신의 궁에서 평강할 때 꿈을 꾸었다고 진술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평강할 때란 단순히 자신의 몸이 편안할 때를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국가적으로 안정을 누리고 있을 때를 말하는 것입니다. 즉 그가 두 번째 꿈을 꾼 때는 바벨론이 안팎으로 안정을 누리고 있을 때였습니다. 아무 걱정과 근심이 없을 때 그는 꿈을 꾸고 다시 한번 인생의 위기를 맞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역설적이게도 우리 인생에 찾아오는 위기들은 이렇게 편, 평안할 때 찾아옵니다. 이제 고생 끝, 행복 시작이라고 마음 놓고 있을 때 교만이 찾아와 위기를 맞게 되고 그것으로 말미암아 고통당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많은 경우 사람들이 평안할 때 위기를 맞게 되는 것은 그 원인이 교만과 태만에 있습니다. 즉 평안은 사람들로 하여금 마음과 삶을 해이하게 하며 태만하게 하고 교만하게 만듭니다. 느부갓네살은 대제국을 건설한 후에 왕궁에 평안이 거하면서 호사스러, 호사스러운 삶을 살며 자기가 건설한 광대한 제국으로 인하여 몹시 교만해져 있었습니다. 그가 대제, 대제국을 건설한 것이 자신의 능력과 권세였습니까? 하나님께서 그를 들어 사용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와 섭리로 말미암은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그것을 모르고 교만해져서 사람들에게 쫓겨나 들에서 짐, 짐승과 같은 생활을 하게 된 것입니다. 우리도 교만하게 되면 하나님의 징계를 받게 됩니다. 하나님은 마음을 높이는 자를 결코 용납하지 않으시며 그로, 말, 그로 하여금 바른 삶을, 살, 바른 삶을 살며 바른 삶의 태도를 갖게 하고자 시련과 위기를 허락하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만한 마음을 갖게 될 때 인생은 위기를 맞게 됩니다. 이는 단지 느부갓네살처럼 불경건한 자에게만 닥치는 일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대표적인 예로 다윗을 생각해 보십시오. 그는 평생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삶을 살았다고 칭찬받을 만큼 경건한 사람이었지만 그에게도 크나큰 시, 시련과 위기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밧세바를 간음한 것과 이스라엘 인구를 조사한 것이었습니다. 그가 이처럼 악한 일을 저지른 근본 이유는 다름 아닌 태만과 교만 때문이었습니다. 그가 스스로 이스라엘을 강성하게 세웠다고 생각한 순간 교만에 사로잡혔기 때문에 그런 악한 일을 저지르게 된 것입니다. 우리는 흔히 위기는 기회의 발판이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나 우리들 중 대부분 기회가 위기로 가는 함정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위기를 딛고 기회의 문에 들어서 형통을 누릴 때 사람들은 태만한 삶을 살며 교만에 사로잡히게 되고 결국 파멸의 길에 빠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언제 어디서든 깨어있어 교만함의, 교만함의 유혹을 물리쳐야 합니다. 그러한 삶을 살 때 우리는 변화될 수 있습니다. 형통의 자리에 견고히 서게 될 것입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변화되지 못하는 것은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 세상 모든 역사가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다는 것을 알 때 우리는 변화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이후의 말씀을 보면 느부갓네살이 자신의 꿈을 다니엘에게 이야기하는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그의 꿈의 내용을 간단히 정리하면 그가 땅의 중앙에서 자라난 한 큰 나무가 번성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런데 하늘에서 한 순찰자가 내려와 그 나무를 베고 그루터기는 땅에 남겨두고 쇠와 노줄로 묶어서 들풀 가운데 두라는 소리를 듣게 된 것입니다. 이는 번영과 영광을 누리던 그가 갑작스럽게 비천한 자리에 이르게 되, 되는 일이 발생할 것이며 칠 년이 지난 후에야 회복될 것을 의미하는 꿈이었습니다. 그는 이런 그의 꿈은 이 세상의 모든 것의 기한과 때를 하나님께서 정하셨음을 알리는 것입니다. 즉 이 세상 만물은 하나님의 주권에 달려 있다는 것입니다. 세상 열강들의 흥망성쇠를 나타내, 나타내 주었던 첫 번째 꿈과 오늘 본문의 느부갓네살 왕의 운명이 어떻게 될 것인, 될 것인지 나타내 주는 두 번째 꿈은 이 세계가 하나님의 섭리 아래 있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 꿈들을 통해 하나님은 당신이 세상의, 세상 역사의 주관자이시며 개인의 생사 화복까지도 주관하고 계심을 선포하신 것입니다. 이러한 사실은 십칠 절 지극히 높으신 이가 사람의 나라를 다스리시며 자기의 뜻대로 그것이, 그것을 누구에게든지 주시며 또 지극히 천한 자를 그 위에 세우시는 줄을 사람들이 알게 하려 함이라는 말씀을 통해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세상 나라들 뿐만 아니라 개인의 생사 화복까지도 주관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이 사실을 느부갓네살 왕에게 알게 하시려고 자신의, 자신이 세상 모든 나라의 주라고 생각하고 누구도 자신의 운명을 좌우할 수 없다고 생각하던 느부갓네살에게 그의 인생 중 결정적인 시기, 시기에 이처럼 중대한 꿈을 꾸게 하신 것입니다.
만일 그가 이 사실을 깨닫고 겸손히 행했다면 하나님은 뜻을 돌이켜 그를 다시 회복시켜 주셨을 것입니다. 비참하게 짐승과 같은 삶을 살지 않아도 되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는 끝까지 이 사실을 인정하지 않고 자기를 높이신 하나님의 주권을 무시하고 교만과 허영에 사로잡혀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된 것입니다. 과거에도 앞으로도 세상 나라, 세상 역사, 그리고 각 사람의 모든 일들은 오직 하나님께서 주관하십니다. 세상 어떤 나라도 제 아무리 높은 자리에 있는 자라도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지 않고 자신의 뜻만 내세운다면 결국은 비천한 신세, 멸망할 짐승과 같은 삶을 살게 될 뿐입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가 누리고 있는 모든 은혜는 우리가 창조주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그분을 높여드릴 때 영원히 누릴 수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 우리는 날마다 변해야 합니다. 우리가 교만하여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지 못한다면 우리는 변할 수 없고, 우리가 변하지 않으면 이 세상 사람들이 걸어갔던 그 길을 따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명심하고 변화되기 위해 노력하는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겸손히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를 인정하며 순종하고 사는 모두가 되어 우리에게 허락하신 복을 영원히 누릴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우리 삶에 변화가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을 체험했음에도 어려움이 닥칠 때 이전의 모습으로 돌아가는 저희를 바라보며 이제는 하나님을 의지하여 옛사람을 버리고 새 사람이 되기 원합니다. 우리 삶에 일어나는 문제들을 바라보면서 이 문제를 대하는 태도나 방식이 바뀌기 원합니다. 우리가 변화되지 않으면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지 못함을 깨닫게 하시고 교만을 내려놓고 겸손한 마음으로 평안할 때 더욱 주님을 의지하게 하옵소서. 무엇보다 우리의 삶의 모든 것이 하나님 손에 있다는 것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에 우리를 내어드리게 하옵소서. 그래야 하나님께서 귀하게 사용하시는 그릇 되도록 변화되는 삶 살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